오세요.
낭.
들어오세요. 뭐지?
랄랄랄랄랄랄랄라.
오랜만에 여기 왔는데 왜 이렇게 신났지?
아, 아닌데요?
오?
<laughs> 그냥 태경아 들어오라 그래서 그냥 신난 건데요.
오!
아, 근데 태경이 서머네. 태경이 서머로 들어갈게요.
파견 업무 이런 게 있네.
랄랄랄라 룰루랄라 룰루랄라.
이제 애들 보내가지고 오,
들어가요.
3명 파견했고요. 이제 파견해가지고 30분마다 영혼 얻을 수 있네.
두두두두. <gasps> 그래? 그렇구나.
이런 업데이트가 있구만.
난 그 이후에 안 했는데. 아, 근데 그 얘긴 들었어요. 뭐 신캐 나왔다던데?
이렇게 맞아. 아, 뭐야, 코드 입력해서 입력했더니 고작 100 영혼밖에 안 주네.
<laughs> 고작이란요.
정말.
100개도 주던 게 어디예요. 응.
그 신캐는 바로
나.
이 녀석이다.
어.
그냥 그
1기 나오는 친구잖아.
손바닥에 눈 달린.
응응. 막 화살표 막 슉슉슉 해가지고.
오유, 손에 눈 달렸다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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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봐야지 봐야지.
통.
아, 아이고. 봐야지 봐야지. 와!
이걸 로블록스로 표현하니까 뭔가 웃기구만.
그러네. <laughs>
자네는 왜 자고 있지?
아, 무서워서요. <laughs> 응?
뿅! 뭐야? 오, 공격 이거 맞아. 이 화살표로 공격했지? 이렇게 뿅뿅.
맞아. 화살표로 공격했어.
뭐야. 연타 공격이 엄청 얘는 좀 공들여서 했네?
오! 그러네?
그지?
이거 평타야?
그냥,
빠르네?
누나도 평타 쳐봐.
알았어. 나 근데 그 캐릭터 없어.
평타 아니, 그 네즈코로. 평타 뭐 업데이트 됐나? 에? 뭐야? 저 투닥투닥. 우와. 자, 아무튼 한번 이거 신캐 스킬 한번 써봐야지.
<laughs> 좋아요.
뾰로롱. 오.
오! 근데 걔 레벨이 왜 이렇게 높아요?
잠깐.
신캐잖아요.
잠깐 근데 뽑았어요. 뾰로롱.
어?
그냥 이렇게 있구만, 그냥.
잠깐 뽑았는데 어떻게 37레벨이 돼요?
이거 잘 나오던데요. 얘는 그 일반 등급이라. 뾰로롱.
아, 그래요?
네. 공속도 좀 빨라서.
어, 공속 빠르다.
그리고 제가 이제 딴 애들 50레벨 좀 찍었거든요.
나.
그때 안 봤던 50레벨 일단 루이 안 봤던 것 같은데. 오.
맞아. 우리 50레벨 못 봤어. 루이 50레벨 못 봤어.
초로롱. 이거는 아주 루이 공속은 여전한가?
휴.
어? 루이 공속 너프 됐나?
너프된 것 같기도 하고. <gasps>
방금 봤어?
어.
봤어.
루이 공속이 좀 너프됐나봐.
너프된 것 같아요. 루이 좀
이 속도가 아니었어.
착, 착, 착 이렇게 공격하지 않나요? 어, 이거 뭐야?
뭐야, 이거 보면서
막았다!
저기 있다, 저기.
태경 저기도 있어, 저기도 있어.
뭐지?
근데 별거 안 줘.
아, 천 영혼. 제니츠 나왔고. 제니츠 50레벨 짜리.
아닌가? 똑같나?
일로 와봐.
어.
써볼게.
어. <gasps>
Cool time, cool time.
써봐. 알았어.
보세요.
와!
오, 그 메인에 있던 그,
와, 대박! 그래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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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, 대박! 데미지 뭐야?
좀 세구만.
데미지 그냥 엄청 센데? 엄청 세. 그냥 센 거 아니야.
좀 세구만.
대박 세. 헐. 와, 그리고 이거 한글어 번역이 거의 되게 잘 됐네요?
맞아요. 아, 애들 파견된 애들은 못 쓰는구나.
응. 아, 그래요?
안녕?
안녕. 안녕.
촉?
안녕, 테즈코. 나 다키 잡아야 돼.
레벨도 정말 귀엽구만.
<laughs> 나 그 이후로 안 했단 말이야.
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캐릭터 업데이트 되면 보는 그것만 있고 사실 끝방까지 다 해가지고.
어. 어. 어.
뭐야? 여기 못 들어?
어어.
여기 상자 없나?
못 간단 말이야. 여기 50레벨 돼야 갈 수 있어.
네즈코의 50레벨 공격.
응, 응.
우와! 어?
어, 끝이에요?
에.
어, 어. <laughs> 태경.
확실히 등급 높은 게 좋긴 하네.
어어. 태경.
어?
벽 사이에 두고 이러고 있으니까 좀 그래. <laughs>
아,
내 눈엔 여기 벽이 보이거든? <laughs> 노란 벽이?
그래요?
벽을 사이에 두고 만날 수 없다니. 다가갈 수 없다니. 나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
뿅뿅. 기본 탄지로.
기본 탄지로.
기본 탄지로도 써봐야겠다.
응응. 태경, 저기 보물상자 있어. 저 위에.
어디? 아, 그러네. 저 반짝반짝 빛나는구만.
어어어.
기다려. Cool time, cool time.
쿨타임, 쿨타임.
점프, 점프. 점프.
더블 점프.
<laughs>
더블 점프. 오.
귀엽네. 점프, 점프 하는 거.
오.
간다.
오케이.
우와!
<gasps>
허무하구만.
맞아. 짧구만. <laughs>
보물상자는 과연?
짧구만. 그 위에도 있어.
오, 3000.
그 위에도 있어. 그 위에.
3000 두네, 3000.
오.
여기 이상은 또 안 나온 것 같은데? 아직은 50렙이 끝이구만.
어! 여기 상자 있다! 아, 근데 못 들어가!
어?
짜!
뭐야, 저기 초보가 벽타기 하고 있네?
내 이거 먹을 거야, 그러면. 엄냠냠. 저거 먹을 수가 없어! 빛이 다른데 색깔이 주황빛인데.
호호호호.
먹을 수가 없다고!
좀만 뽑으면 이 기우도 50렙인데.
어? 저거 뭐야?
와우. 에?
태경 어딨어?
나 왜? 그냥 여기 돌아다니고 있는데?
저기 뭐 있어.
어디?
일로 와봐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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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저쪽 봐.
어? 저 뭐지?
저 루이 아니야?
루이랑 기우인데? 우린데? 아니, 루이가 아닌데 기우밖에 없는데?
어? 어, 그래? 나 루이로 보여.
아, 자기 캐릭터 보이나 보다 그냥.
잠깐만, 이거. 아, 여기 거기다! 이거 캐릭터 바꾸는 탭 여기네.
아, 그러네. 잠깐만, 이거 화면 우리 보이게 할 수 있지 않을까? 어디 서 있으면?
어, 맞아. 어, 보일 수 있을 것 같아.
내가 보고 있을 테니까 누나 점프 점프 해봐 막.
알았어, 알았어. 점프 점프 해볼게.
어, 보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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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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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<laughs> 뭐야 여기. 이런 데다 만들어놨어? 그리고 이게 뽑기가 원래 영혼이 100인가?
어.
그거밖에 안 들었었잖아.
어.
근데 나는 2900이나 들어, 한 번 뽑는데. 여기 누나는 이거 기도 영혼 몇 들어?
기도 나 그거 한번 볼게. 나 이거 2000.
2000? 나도 2900. 뭔가 이것도 좀 소모가 크게 바뀌었고.
오! 어, 바뀌었네. 이거 생각보다 되게 많이 안 들었던 걸로 아는데 저렇게까지는 안 들었던 것 같거든요? 아마도요? 어, 보스다! 보스다! 과연 그 무잔이 떴을지.
보스를 잡으러 어떤 보스가 떴을지.
얍!
뾰로롱.
가보자.
오?
무겐시티.
오? 설마 꼬맹이 잡아.
응? 어?
<laughs> 루이 보소?
아! 그 어린아이 무잔 아닌가 얘가?
맞아.
어린아이 무잔?
한번 궁극기 몇 단 한번 봐야지.
와.
풀딜.
응.
나 잘 봐. 이제 궁극기 곧 쓴다.
응.
궁극기. 토톡 뿅. 토토토토토토. 어?
어?
그렇게 세진 않네.
한 2M?
미션도 깨고요.
확실히 미션이 보상이 짜구만.
짜자자자자자.
<laughs> 자,
이거 우리 막 엄청 엄청 막 유명해지기 전에 우리 막 했을 때가 그때가 진짜 막 미션 보상도 엄청 좋고 어 영어 수학도 진짜 엄청 좋았는데.
얼랄랄라 올룰룰룰루. 어쨌든 그냥 이거 업데이트 된 캐릭이 있다 해서 한번 와봐서 뽑아서 한번 스킬 써보고, 저번에 못 봤던 50레벨들 한번 써봤는데 역시나 그냥 캐릭터 업데이트 됐을 때 그냥 구경 오는 느낌으로 그냥 해야겠어요.
응. 네. 응응.
확실히 여기 캐릭터들 잘 뽑아가지고 귀여워가지고.
맞아요. 어린 무장 커였기는 하네.
아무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
안녕.